나 멀리 안 가잖아. 대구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 대구를 내려갔지. 좋은 차를 타고 걔를 만났지. 그날 밥값이 50만 원 정도 나왔거든. 소고기를 먹였어. 내가 부동산 전월세 이런 거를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내가 잘했어. 계약도 잘하고 <laughs> 내가 돈을 좀 벌었어. <laughs> 내가 뭘 해도 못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.
아, 그때가 한 연봉 1억 정도 벌.
<laughs> 내가 그렇게 그걸 잘 하니까 친한 후배가 자기 집도 구해달라고 한 적이 있었어. 그래서 그거를 구하러 이제 만났는데 친한 후배를 데리고 왔더라고. 그 같이 따라온 그 후배가 자기가 부동산 쪽 일 해보고 싶다는 거야. 내가 일하는 걸 보고 우습게 생각하는구나, <laughs> 쉽게 생각하는구나, 아 그냥 되는 건 줄 아는구나 생각하고, 야 그거 그렇게 만만한 일이 아니야, 내가 그랬어. 그랬더니 그래도 뭐 하고 싶다는 거야. 그래서 그래 알았다고 하고 걔가 이제 내가 있던 사무실로 출근을 하게 됐어. 그래서 출근을 해서 일을 하는데 처음에 난 그냥 내비뒀지. 그랬더니 당연히 개고생만 하지. 맨날 나가서 뭐 손님들 만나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맨날 서울 전역 돌다가 들어오고 들어오고 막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측은지심이 좀 있잖니. <laughs> 또 안 된 거 보면 좀 도와주고 싶어요, 사람이. 잘 알지? <laughs> 그래서 내가 걔를 사무실에 있는데 불렀어. 따로 밖으로 불러서, 야 그럼 너 내가 한번 알려줄 테니까 한번 잘 한번 해볼래? 그랬더니 아, 뭐 형님 어쩌고 그 운동하는 애들이 좀 그렇거든. 그리고 내가 한마디를 또 덧붙였어. 뭐라고 덧붙였냐면, 야 너 나한테 이렇게 배워서 잘 되고 나서 나중에 배울 거 없을 때 그때 가서 뭐 아 언제 봤어 이런 식으로 나온 거 아니냐 내가 이랬단 말이야. 웃는 말로 장난을 했더니 아 자기는 절대 안 그렇습니다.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날부터 이제 1대1 코칭을 해줬어. 뭐 온라인에 뭐 광고 올릴 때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, 손님을 만나러 나갔을 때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라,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알려주기 시작한 거야. 그럼 걔가 그러다가 계약을 하게 됐어. 그러다가 그 뒤에 이제 차차 점점 점점 이제 잘하게 된 거야. 근데 내가 있던 부동산 사무실에서 나오게 됐거든. 거기를 다니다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, 내가 가자마자 1등을 했어. 거기서 매출을 1등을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매출 1등하고 내가 나 때문에 온 애가 또 계약을 많이 하게 되고, 그러니까 부동산 사무실이 돈을 좀 벌게 되는 상황이 됐어. 사무실이 돈이 좀 벌리다 보니까 이 사람이 그럼 뭐 으쌰으쌰해서 직원들 잘하게끔 뭔가 서포트를 해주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그게 아니라 노는 쪽으로 가더라고. 그 안에 회의실 두 개 중에 한 군데에서 친구들을 불러서 거기서 카드를 치더라고. 노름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, 대낮에. 그 안에서 담배 피고 손님이랑 와서 미팅을 하려고 하는데 한쪽에는 이제 손님이 있고 이쪽에는 손님이 없어서 들어가려고 했더니 그 안에서 카드 치고 담배 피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아 지금 손님이랑 미팅해야 된다고 했더니 아 자기 지금 놀고 있으니까 나가서 커피숍 가서 하라는 거야. 어떻게 일을 해? 그런 일뿐만 아니라 몇 가지 일이 있었어. 뭐 저녁 뭐 9시까지 근무를 시켜놓고 저녁을 아예 안 주고 뭐 시켜 먹으려고 하면 뭐 빠졌다고 하고 정신 상태가 안 됐다고. 그 무슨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그래서 나온다고 이제 마음을 먹고 그 사무실에서 알게 된 B라는 아이, 처음에 이제 후배가 알려준 그 소개한 A라는 아이 말고 B라는 아이랑 이제 다른 데를 알아봤어. 그래서 얘랑 나랑은 이제 가기로 했단 말이야. 그러면 너무 웃긴 게 A라는 아이는 내가 처음부터 알려줬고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뭐 당연히 따라 나와야 되는 건 아니야. 그건 아니지만 저는 거기 있겠다고 하더라고. 그랬는데 간다고 하니까 지는 남아있다고 하길래 뭐 너 그럼 알아서 해라. 이제 그리고 얘랑 이제 같이 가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지가 같이 가게 됐어. 그래서 이제 새로 옮긴 데 가서 신나게 잘 하다가 다른 한 명이랑 같이 부동산 사무실을 하여간 차리게 됐어. 오픈하게 됐어. 근데 알다시피 내가 돈 거래를 안 하는데 그때 우리가 몇 명이서 같이 돈을 투자를 해가지고 같이 사무실을 차리는 그런 거였는데 그 A라는 애가 돈이 없었어. 그래서 내가 얘 돈을 또 그 투자할 수 있는 돈을 빌려주고 그때 당시 얼마 안 됐고 얼마 안 됐지만 어쨌건 나는 돈 거래 안 하는데 그 돈 거래를 한 뭐 경우였으니까 얼마 빌려주고 얘가 집 구할 때도 집 보증금도 빌려줬어. 물론 그것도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니었어. 그렇게 빌려주고 이제 시작을 해서 열심히 해서 했는데 근데 어느 순간 얘가 좀 나한테 굳이 뭘 물어보지 않아도 알아서 잘할 수 있는 시기가 왔다. 한 1년 가까이 되는 시점 되니까 지도 여러 가지 겪어봤고 웬만한 건 할 수 있게 되더라고. 되는 시점이잖아. 그러고 나서부터는 예전과는 달라. 내가 느끼기에. 난 얘한테 사실 많이 베풀고 나로서는 상당히 잘했거든. 예를 들어서 뭐 세금 내러 가야 되는 것들도 있고 뭐 알아보러 가는 것들도 있잖아. 그 공적인 부분에 있어서. 그래서 내가 알아보러 가자 그러면은 뭐 꼭 지금 해야 돼요? 뭐 나중에 하시죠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뭐 오늘 일정이니까 아니 뭐 없는데 뭐 굳이 지금 뭐 하러 가요? 뭐 이런 식으로 기분이 참 오묘하게 만들더라고. 그러다가 그 일로 어느 정도 이상 벌었지만 내가 원하는 목표 금액에 가기엔 너무 멀었어서 그 일을 그만두게 된 시점이 있었어. 그랬더니 형이 왜 나가냐고 뭐 이러면서 막 소리소리를 질렀어 나랑. 지랑 나랑 하여간 막역하게 지냈거든. 내가 걔를 이뻐하기도 했고. 근데 나갈 때 그렇게 하고 그 전부터 나한테 뭐 물어볼 게 별로 없다 싶어서 그랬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 뻣뻣하게 뭐 그런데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난 이미 마음이 맛이 갔거든. 그리고 내가 거길 나오고 지가 나한테 소리소리 지르고 싸울 때 너 두고 보자 생각했어. 너 나중에 누가 잘 되나 보자. 그때 가서 내가 너 보여줄게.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지. 최대의 복수는 <laughs> 그 사람보다 더 잘 돼서 나타나는 거잖아. 그 후배는 대구에서 이제 결혼해서 살고 있었고 그렇게 잘 되지 않은 상황이었어. 부동산 사무실 몇 번 옮기면서 그거 망해먹고 뭐 사업을 또 인천에 가서 했는데 그것도 망해먹고 결국 처갓집 근처로 가서 그냥 직장생활 하는 상황이었어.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듣고 그래? 한번 만나자고 해라. 나 멀리 안 가잖아. 난 강남 벗어나는 일이 잘 없는데 강남, 서초, 송파 뭐 이 정도인데 그 A라는 애가 대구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 대구를 내려갔지. 좋은 차를 타고 대구를 내려가서 걔를 만났지. 소고기를 먹였어. 그날 밥값이 50만 원 정도 나왔거든. 그랬더니 그 A라는 애가 자기 월급의 몇 분의 1을 이렇게 한 번에 밥값으로 쓰냐고 이러면서 걔가 짐짓 놀라더라고.
그러고 나서 헤어지기 전에 걔네 집 근처로 가면서 또 그 빵집에 세워서 야 잠깐 내려봐 해서 케이크를 사서 주면서 집에 가서 와이프랑 애들이랑 먹으라고 그렇게 줬어. 그리고 내가 올라왔지. 4시간 내려갔다가 4시간 올라왔지.
그것 때문에 대구 가신 거죠?
아무 일도 없었어.
<laughs> 그것만 하시기 위해서 대구 가신 거죠?
<laughs>
그렇게까지 그거를 마음에 담아뒀나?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.
난 그거 반드시 내가 복수하고 싶었어. 내 방식으로. 왜? 그때 당시 지가 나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. 지가 왜 나한테 그렇게 해? 지가 내 도움을 받았으면 받았지. 내가 지한테 내가 도움 받은 건 없는데. 그런 식으로 대들고 소리 지르고 막 난리를 친다는 거 난 용납할 수 없었어. 물론 그때 당시는 지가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행동했지만 시간이 지나서 정확히 아니라는 건 나 반드시 보여주고 싶었어. 그렇다고 해서 가가지고 내가 인상 쓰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잘해주는 걸로 맛이 가게 해주고 싶었지. 그러고 올라왔잖아. 그 뒤에 연락이 오는 거야. 지가 뭐 서울에 한번 온다는 거야. 서울에 무슨 일이 있어서? 날 만나러 올라와서 곱창집에서 곱창을 먹었어. 막창집이었나? 그걸 먹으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 다른 얘기는 했지. 난 걔가 왜 올라온지 알고 있었거든. 걔가 대구에서 일 하루 쉬고 차비 쓰고 그때 생활하기도 그렇게 녹록치 않은 상황이었는데 왕복 차비만 해도 얼만데 하루 비우고 왜 굳이 올라와서 날 만났을까? 왜? 걔는 나한테 내 회사에 들어오고 싶다고 얘기하려고 온 거야. 뻔한 거 아니야. 지가 나랑 같이 있을 때 돈벌이가 어느 정도 이상 됐었고 그리고 나랑 헤어지고 나서 결국 망해서 결국 망하고 망하고 해가지고 결국 글로 내려갔는데 나를 몇 년 만에 만나니까 이 사람은 잘 돼 있고 자기는 뭐 했나 싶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다시 배워야겠다 생각하고 나한테 오고 싶었지 당연히. 난 뻔히 알고 있었지만 가서 뭐 다른 얘기만 했어. 뭐 이런저런 얘기 사는 얘기. 그러니까 이 중간에 있던 우리 직원 아이가 또 얘랑 친해. 얘가 따로 데리고 나가더라고. 그래서 막 뭐라고 하고 이제 딱 들어오더니만 그 둘이는 이제 형이라고 부르니까 아, 형 하고 싶은 얘기 빨리 해 이러더라고. 그래서 난 뭔 얘기 나올지 딱 알고 있었지. 걔가 나한테 그러더라고. 아, 형 일 시켜주면 안 되냐고. 내가 뭐라고 했을 거 같니?
어떻게 말했는지가 궁금해요.
너 같은 놈은 안 돼. 너 같은 놈은 안 돼. 처음에 얘기를 이렇게 하고 나중에 가서 너 상황 바뀌었다고 해서 그렇게 아나무인 하는 게 넌 맞다고 생각하냐? 그날 그때 그 당시에 너가 나한테 그렇게 했다는 게 넌 정당하다고 생각하니? 너 그때 잘했다고 생각해? 그러면서 그때 얘기했지. 4, 5년 전에 얘기를. 내 뒤끝 되게 있지.
<laughs> 네.
<laughs> 뒤끝 있지.
네,
그래서 내가 거기서 사과를 받았어. 내가 그때 당시 아무리 억울하고 그런다고 해서 걔한테 난리친다고 해서 걔가 나한테 사과할 일 아니었거든. 그때 당시는. 왜냐면 지가 맞다고 생각하고 지 잘났다고 생각하고 저 형 이제 별 볼일 없다고 지가 생각을 했을 테니까. 그러면 내가 그 상황이 아닌 훨씬 더 나은 상황에 대해서 사과를 받는다고 나는 마음 먹고 있었고 결국 그렇게 한 거야. 결과가 얘기해주는 거잖아. 아무리 나불나불대고 말로 하는 거 아무 소용 없다고 봐. 그러니까 지가 그날 사과를 하더라고. 나는 좀 노스텔지아가 있어서 지난 애들, 친했던 애들한테 한 번씩 연락하는 게 있어. 걔한테도 그렇게 이제 빠이로 되고 나서도 한 두세 번 연락했었어. 근데 연락 안 받더라고.
진짜 웃기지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그때 가서 또 딴소리 할 거 뻔한데 내가 어떻게 너랑 일을 하니? 일은 못해. 술 한잔 잘 먹고 내려가라. 물론 내가 그것도 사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했어. 그러고 나서 그 뒤에 걔가 또 연락이 몇 번 왔었어. 내가 걔한테 사과는 받았으니까 억하심정은 없어. 뭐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래서 뭐 어떤 책을 볼까요? 그래서 뭐 이런 이런 책을 봐라. 뭐 그렇게까지 연락을 했어. 그러고 나서 이제 지가 뭐 책을 보고 그 뒤에 하던 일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면서 잘 되고 있다는 연락까지는 내가 받았어.
어.
그 뭐 한 4, 5년 넘는 기간 동안 내가 마음에 갖고 있었던 그런 것들을 그때 가서 풀었지. 뭔가 분쟁이 있으면 그 당시에 해결이 안 되면 시간 지나서 해결이 되는데 그 시간 지나서 해결이 되게 하는 힘은 누가 어떻게 돼 있느냐야. 걔가 더 잘 됐으면 내가 인정했을 거야. 야, 네 말이 맞았다. 너 대단하다. 네가 그거 해서 이렇게까지 키울 줄 몰랐는데 너 대단하다 했을 거야. 근데 내가 더 잘 됐으니까 걔가 나한테 잘못했다고 한 거지. <laughs> 이거 좀 웃기지 않나? <laughs> 아니 걔가 잘 됐어도 그거는 사실 잘못한 일이야. 지가 나한테 소리 지르고 그게 아니거든 전혀. 하여간 일단 빡치면 열받으면 그거를 반드시 <laughs> 기억해서 잘 되는 원동력으로 삼아야 돼. 거기서 치고받고 싸우면 뭐 하겠니? 그리고 걔는 운동했고 역도했기 때문에 내가 져. <laughs> 중요한 건 현실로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해. 그리고 잘 되는 원동력으로 삼는 게 난 좋다고 생각해. 내가 그때 당시 걔네들이 부동산 사무실 하고 있으면 내가 좋은 차 성공해가지고 좋은 차를 끌고 와서 그 앞에 세우고 내가 밥 사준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. 근데 없어져서 그때 못했던 거지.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까?
아, 선생님. 그때 그 대구에 내려가서 소고기 먹고, 그다음에 빵집에서 빵 사서 보냈잖아요.
커피 맛.
근데 왜 케이크를 사셨어요, 그때?
아니 뭐 딱히 눈에 띄는 데가 없더라고. 케이크 그리고 애들도 좋아하고 그 와이프 보통 여자들이 케이크를 좋아하는 편이거든. 내가 알기로는 그래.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케이크를 더 좋아하고 그리고 결혼한 경우에는 집에 있으면서는 그렇게 빵 먹을 일이 많지 않거든. 뭐 케이크 같은 경우는. 그래서 난 케이크 사줬는데 뭐 잘못됐냐?
저는
<laughs>